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카지노 슬롯머신 데이터 전문가가 슬롯머신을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슬롯머신은 다양한 엄청난 슬롯머신들이 많습니다. 종류는 다르지만 게임 방법도 약간씩 다르지만 RNG 기초 바탕으로 흡입기, 평창기, 배출기로 나누어집니다. 우리가 구급법 나누기 플러스 마이너스를 전 세계인이 다 쓰잖아요. 영원토록. 슬롯머신은 절대 변하지 않은 RNG라는 통제 반도체가 있습니다. RNG에 대해서 깊게 들어가면은 어려워지기 때문에 RNG를 쉽게 해독해 드리겠습니다. RNG는 잭바를 주는, 점수를 주는 통제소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슬롯머신을 카지노 측에서 상당히 유리하게끔 만들기 위해서 난수와 랜덤이 들어가는 겁니다. 난수와 랜덤이 들어있기 때문에 한 구역 연속 파신 분들에게 정직한 환수율이 돌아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환수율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잘못된 정보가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환수율이란 100을 넣었을 때 만약에 환수율이 80%다. 그럼 80만 원을 내뱉어 줘야 됩니다. 이건 이론적인 값일 뿐입니다. 현실적인 값은 흡입기, 평창기, 배출기가 다 찬 상태에서 어떤 한 사람에게 한 방에 내뱉어주는 게 현실적인 환수율의 값입니다. 시드를 놓고 빨아먹는 기간이 있다 그랬죠. 이게 흡입기, 평창기입니다. 이 메모리 반도체 공간이 수백 명 이상이 털려가지고 수십억이 찬 상태에서 배출기로 넘어가는 거예요. 모든 시드 공간이 다 차인 경우에 환수율은 정직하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흡입기, 평창기에 걸리면은 1인당 몇백만 원씩 날아가는 거예요. 강도랜드 슬롯머신은 철저하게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를 하지 않으신 분은요, 100% 탕진합니다. 혹시나 뒷걸음치다가 그냥 중대형 잭바를 잡았다고 가정을 하죠. 그 사람 100% 나중에 거지됩니다. 공부를 하신 분이고 시드 관리 공부, 윈컷 관리 공부, 절제 공부를 몸과 마음으로 행동으로 하시고 절실한 마음이 계속 유지가 된다면 그분은 크게 잃지 않고 강도랜드, 전 세계에서 가장 더러운 슬롯머신을 상대를 해도 우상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땅속에 금이 있어야 되는데 금도 없는데 연속 금을 캐봐요. 어떻게 된가? 그런 분들이 강도랜드에 넘쳐나요.
강도랜드 접근을 좀 알아야 되는데 허공에다가 막 갈겨버려요, 시드를. 문제는 더욱더 여성분들이 많이 생겼다는 거예요. 게임 자체는 재밌기 때문에 중독성이 있다는 것은 당연하죠. 허나 하루 수백만 원씩 강도랜드 주딩이에다가 갖다 주신다는 그 자체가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공부를 하신 분들은요, 일단은 들어가자마자 좋은 자리를 선별합니다. 흡입기 평창기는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배출기 만삭 기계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제 영상에 수없이 많이 올렸지만 오늘 입문하신 분, 어제 입문하신 분들이 또 물어봐요. 저는 우리 가족님 모든 분들에게 제가 가지고 있는 전 세계 카지노에서 사용하고 있는 현실적인 슬롯머신 이론 꿀팁을 80% 선 정도로 풀고 있습니다. 배출기 만삭은 R점수도 잘 주고 보너스도 잘 주고 연타도 잘 주고 최소 수십만 원짜리의 보너스가 나온다. 최소 기억하십시오. 강도랜드 들어가셔가지고 수십만 원짜리 보너스만 찾아보세요. 평균적으로 한 네다섯 구역이 나옵니다. 종류별로 슬롯머신요. 그냥 보너스 몇만 원짜리 그런 보너스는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최소 수십만 원짜리 보너스는 배출기 만삭이다. 배출기 만삭을 찾는 눈이 생기셨잖아요. 벌써 50%는 이기고 갑니다. 여기서부터 더욱더 중요합니다. 시드를 넣는 방법도 정말 중요합니다. 절대적으로 전자카드로 충전하지 마십시오. 절제가 안 됩니다. 전자카드로 300만원 충전했네, 200만원 충전했네 이런 식으로 충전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빨아먹는 속도가 더 빨리 빨아먹습니다. 절대적으로 지폐를 뭉탱이로 넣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제 영상에 슬롯머신을 이로운 자극을 주는 편이 있습니다. 슬롯머신의 초대형 잭바들은 대다수가 뜨내기 분들이 많이 잡았고요. 잠시 앉았는데 초대형 잭바가 나오더라. 이건 국내나 외국이나 똑같습니다. 평균적인 데이터가 있어요. 90% 이상 뜨내기들이 쉽게 말하면은 잠시 앉았던 사람들이 초대형 잭바를 잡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지폐를 뭉탱이로 놓고 시작하지 마시라는 이유를 지금부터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슬롯머신은 RNG라는 통제소가 있어요. 난수와 랜덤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드를 한가득 놓고 게임을 하시게 되잖아요. 계속 자극을 주지 않고 일정한 패턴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빨아먹는 슬롯머신, 빨아먹는 흡입기가 엄청나게 빨리 빨아먹습니다.
허나 단돈 10,000원짜리 하나를 넣어서 10,000원짜리 R점수나 10,000원짜리 이상의 보너스가 나온다. 그럼 바우처를 빼세요. 바우처를 못 드시라 이 말입니다. 바우처를 빼면은 슬롯머신 기계 위에 보면은 불이 들어오잖아요. 빈 기계라고. 그럴 때 다시 10,000원짜리 하나를 또 넣습니다. 감각이 빠르신 분들은 아차, 아 이거구나라는 생각을 하실 거고요. 멍하신 분들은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그 10,000원짜리 그냥 넣는 거나 뭉탱이로 넣는 거나 뭔 차이가 있을까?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지금부터 더욱 더 쉽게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RNG라는 것은 난수와 랜덤이 엮여져 있어요. 그래서 슬롯머신은 어렵다는 겁니다. 난수와 랜덤과 RNG는 슬롯머신 빈자리에서 자극을 많이 됩니다. 이로운 자극이에요. 지폐 10,000원을 넣었다가 끊어진 다음에 다시 넣고, 이런 이로운 방법, 슬롯머신에 자극을 주는, RNG에 자극을 주는 이 지폐 행동들이 좋은 습관입니다. R점수도 많이 주고 갑자기 중대형 잭바가 나오더라. 가장 중요한 것은 배출기 만삭에 앉았을 때 더 큰 유리한 방법이 되더라. 시드를 끊어서 넣게 되면은 일단은 지폐를 넣을 때마다 절제심이 생깁니다. 두 번째, 슬롯머신에 이상하게 R점수가 많이 나옵니다. 세 번째, 안 나왔던 보너스도 잘 나옵니다. 네 번째, 10,000원짜리 이상 R점수나 보너스가 나오면 무조건 바우처를 빼잖아요. 그 바우처는 나중에 자기가 시드를 다 놓고 히든카드가 됩니다. 가지고 내려가셔야 됩니다. 아니면 하루 로스컷이 안 됐으면 다시 환전을 하면 되는 것이죠. 잃는 속도도 일반인 호구님과 하늘과 땅 차이의 시드 전략이 됩니다. 좋은 장점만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익었을 때 윈컷의 그 두 가지 제 영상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졌을 때 인정하고 일어나는, 다른 곳으로 또 체크한 곳으로 배출기 만삭으로 간다는 거. 언제나 시드는 뭉탱이로 안 넣고 전자카드로 충전 안 하고 10,000원씩 투입을 한다. 하루 100만원, 200만원 잃으신 분 20만원도 안 잃게 되고요. 맨날 잃었던 분도 따기 시작합니다. 단 원칙을 지켰을 때요. 자기가 정한 윈컷과 자기가 정한 로스컷을 꼭 행동으로 옮기셔야 됩니다. 여기에는 절제가 들어간다는 것은 기본입니다.
강도랜드는 내일도 열리고 모레도 열리고 영원히 열립니다. 그 도둑놈의 기업. 하루 만에 끝장을 내지 마십시오. 하루 만에 끝장을 보신 분들은 끝은 탕진입니다. 저는 우리 가족님들이 돌 잃고 우상향할 수 있고 맨날 이러셨던 분, 슬롯머신에 한이 맺히신 분들에게 기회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로운 방법만 계속 이야기해 드립니다. 이것을 행동으로 꼭 옮기시기 바랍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분명히 공부를 하시다가 깨달음을 받으신 분들은 또 제 댓글에 좋은 글을 적어 놓으실 겁니다. 저는 언제나 우리 가족님 편이고 우리 가족님이 빠른 탕진을 막는 의리적인 사람으로 기억을 해 주셨으면 합니다. 다양한 슬롯머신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언제나 저는 최선을 다해서 우리 가족님에게 답을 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